네, 뉴스엔 이하나 기자라고 합니다.
네.
아까 뮤직비디오를 보니까 홍진경 씨가 잠깐 출연을 하셨던데, 라도 PD님이랑 홍김동전 인연으로 출연을 하신 건지 어떻게 출연하시는지 좀 궁금하고요.
네. 네, 윤입니다.
그리고.
우선 저희 PD님과 홍김동전에서 함께 출연을 하시면서 이제 저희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해 주셨는데요. 일단 실제로 뵌 소감을 한번 말씀드려봐도 될까요?
아, 네.
굉장히 압도적인 포스가 있으셔서 이게 저희가 유튜브나 이제 TV에서 봤을 때는 마냥 이제 재미있으신 분이신 줄 알았는데 정말 멋있는 포스가 아우라가 느껴져서 저희도 진짜 그 사감 역할을 연기를 하셨는데 저희가 압도돼서 진짜 도망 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아, 네, 네. 굉장히 재밌는 장면으로 나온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이제 하는 까메오지만 굉장히 좋은 양념의 모습을 <laughs> 확실히 보여주셨어요.
네. 오, 맞습니다.
정말 그 말 그대로 이 뮤직비디오에서 꼭 필요한 존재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게 홍진경 씨의 특별 출연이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
네.